어, 사 번 보겠습니다. 에프엑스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여기 극한값을 구해야 되죠. 첫 번째 영, 영에서의 좌극한이죠. 그랬더니 y좌표가 마이너스 이죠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놈 일에서의 어, 오른쪽을 보는 거죠. 오른쪽을 봤더니 y좌표가 일이네요. 그래서 일이 돼서 둘을 더해주면은 이 번이 되겠네. 음, 그러면 이제 사 번에서 쓰인 건 극한의 존재 조건, 걔가 쓰인 건데, 극한의 존재 조건이라는 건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으면 되죠. 좌극한도 존재하고 우극한도 존재하고 그 둘이 같으면은 그게 극한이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원래 좌극한은 웬만하면 존재하겠죠. 우극한도 웬만하면 존재할 거고. 근데 그 둘이 같은지는 모릅니다. 그래서 각각을 먼저 계산해줬다. 그게 사 번이 되겠네요. 넘어가겠습니다.